이쪽에는 오크라가 크고 있고 여기는 금화규가 또 크고 있죠. 금화규는 10포기 가까이 되니까 충분하고, 이 뒷줄에 닥풀이 어린 모가 두 포기 났었는데 한 포기 있고, 한 포기 어디 갔냐? 한 포기 또 죽었나? 하여튼 어제 또 씨앗을 10여 개 심어줬으니까 잘 클 것으로 보입니다. 그리고 이 가지 두 포기와 그리고 고추 12포기, 이것은 고추를 날로 먹으려고 지금 심어놨죠. 그래서 그래도 얼마 안 되지만은 지지대를 박아서 바람에 쓰러지지 않도록 가지와 고추 지지대를 오늘 박아서 끈을 일단 매줘야 되겠죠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오크라, 금화규, 닥풀 또 엄청 커 올라오니까 자, 끝까지 지지대를 박아 놓도록 하겠습니다.